정서방 안에 있는가? 정서방을 대면한 김훈장은 말문이 막혔다. 정서방의 등 뒤 그림자처럼 희미하면서도 또렷한 세 개의 거대한 형체가 서 있었다. 검은 갓 아래로 보이는 창백하고 핏기 없는 얼굴, 긴 도포 자락이 바람도 없는데 천천히 흔들리고 있었다. 그들의 존재감이 서늘할 만큼 압도적이었다. 김훈장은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정서방, 뒤에. 네? 뭐라고 하셨습니까? 김훈장은 소스라치게 놀라 도망치고 말았다. 방금 그것들은 뭐였지? 그리고 정서방은 정확히 예정된 시간에 밭에서 낫에 맞아 죽었다. 으악, 진짜네. 이게 무슨. 김훈장은 명부가 진짜임을 확신했다. 그 후로 김훈장은 명부를 자주 들여다보게 되었다. 처음의 공포와 충격은 점점 익숙함으로 바뀌었다. 새로운 이름이 나타났다. 며칠 후 정확히 예정된 날 강서방이 뒷산에서 추락사했다. 김훈장은 소름이 끼치면서도 묘한 쾌감을 느꼈다. 그러던 어느 날. 붓이 어디 있지? 서랍을 뒤지던 옥분이는 장롱 깊숙한 곳에서 묘하게 무거운 검은색 보자기 하나를 발견했다. 오래된 두루마리였다. 묵직한 먹냄새가 퍼지며 펼쳐진 종이에는 마을 사람들의 이름과 죽을 날, 장소, 사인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그리고 굵은 선으로 지워진 이름들. 이게 뭐지? 그 순간 문이 열렸다. 옥분아, 뭘 하고 있느냐? 김훈장이 들어왔다. 옥분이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을 때 그의 등 뒤에 검은 갓을 쓴 세 명의 거대한 형체가 서 있었다. 아버지? 이튿날 아침. 옥분이는 아무렇지 않은 척 아버지와 아침밥을 먹었다. 순간 그의 시선이 얼어붙었다. 옥분이 등 뒤 세 명의 저승사자가 또렷하게 서 있었다. 김훈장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아버지, 왜 그러세요? 그는 불이 나게 방으로 달려가 명부를 꺼냈다. 손을 떨며 펼쳐본 종이 딸의 이름이 있었다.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김훈장은 붓을 들고 딸의 이름을 지웠다. 한 번, 두 번, 세 번, 멈추지 않고 겹겹이 덧그었다. 이제 괜찮을 거야.